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휘를 하나 알아보는 겁니다. 아, 스페링이 굉장히 지저분하죠? 이게 she로 이렇게 발음이 돼요. she. 그리고 여기 e가 하나 더 붙어요. Minutiae, minutiae 이렇게 되는 건데 자질구레한 것들이에요. 단어도 참 자질구레한 단어고 minutiae 이렇게 발음하는 단어입니다. 아, 비슷한 단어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The dog still going out of what little. 개가 정신이라고. For는 뭐뭐로서로서도 쓰이죠. 정신이라고 그 개가 가지고 있던 그 작은 것으로부터 still going out of. 그 또 나가버렸다는 거죠. 개가 뭐 이거에서 나가든 뭐 이게 개한테서 나갔든 가지고 있는 것이 그 개에서 빠져나가고 있다. Cisco, shut up. Cisco, 아, 조용해. 에? Bianca yelled from her bedroom에서 소리친 거죠. The TV was blaring. 쿵쿵 울리다. 뭐 이거 뭐 나팔이라든가 이런 게 blare 하는 거죠. In the living 거실에서 tuned to some reality show에 맞춰져 있었다. Tune, tune 음악이죠. Tune이 맞춰져 있었다. 응? 20 somethings 뭐 20대에 대해서. 근데 이게 뭐냐면 쇼가 연속극이죠. 쇼는 리얼리티 쇼, 리얼리티 연속극이죠. 리얼리티 쇼가 being overly dramatic 과도하게 드라마틱하고 찔찔짜고 about them 그들의 삶의 뭐뭐에 대해서 all 근데 모두가 with 구문이에요. All 모두가 while dressed in nearly nothing 거의 아무것도 입지 않고 있었다 이런 거죠. Lots of tanned, tanned 이게 태닝을 한 거죠. 그리고 toned pressed 그리고 그 fresh는 살갗이고요. 톤은 색칠을 한 거죠. 색깔을 넣은 톤을 넣은 그런 살이죠. A few piercing 그리고 몇몇의 뭐도 보였고 피어싱도 보이고 numerous tattoo 많은 태투 그리고 모든 거는 pepper가 나오면 이게 뭐 후추지만요. 이런 거 잔뜩 뭐뭐가 있었다는 거죠. 아, 찔찔짜는 게 종종 나오고 bad language 욕도 있고 아주 거친 말도 있고 teen typed 10대 타입의 angst 불안 이과 불안과 그런 정서 감정이 깃들였다 이런 거죠. 이랬을 때 빈칸 내에 들어갈 단어가 뭐냐 그런데 자, 안 보이니까 내려가야 되겠죠. 우선 minutes는 의사록이라든가 소송 기록이라든가 그런 거 분분히 매분 매분 이렇게 찍는 거다 이거 세세한 것을 찍는 거예요. Minutes라고 하는 거. Particular는 세부 사항들이고 여기 D번 우리가 흔히 미니어처라 그러죠. 미니어처 이거는 축소, 축도, 세밀화 이런 걸 뜻하는 거고 2번은 발음 조심해야 돼요. 마이너스 이러지 마시고 Minuscule, minuscule, minuscule 이래요. 요거는 세밀화. 아주 아주 작은 것을 때 형용사 s가 안 붙으면 아무튼 뭐 아주 작은 거 이런 것처럼 하는 거. 여기서 답은 삶의 자질구레한 거. Minutiae, minutiae. 이게 복수형이니까 s를 붙일 필요는 없어요. Minutiae 그거 자체로 복수가 됩니다. A 2로 끝나는 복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답이 C번이 됩니다. 내려가지요. Blare 울려 퍼졌어요. 여기서는 뭐냐면 the dog was still going out. 제정신이 아니란 뜻인데 나가 있었다는 거죠. 이거 his mind라고 할 만한 것. 뭐 이게 결국은 go out of one's mind나 이 변화형이고 정신이 나가다 간단하게 했는데 정신이라고 할 만한 것이 그 개가 갖고 있는 얼마 안 되는 것이 나가버렸다는 거죠. 개가 나갔던 그놈이 나갔던 그게 그건 거죠. Angst. 어려운 단어 시험에 많이 나오는 단어죠. 독일어의 공포에서 온 단어예요. 뭐 아무튼 minutes가 소송 기록 의사록이고 particulars는 세부사항이고 미니어처 아까 제가 세밀화를 밑에 거다 썼네요. 제가 아무튼 축도 세밀화는 이거 위에 속하는 거고요. Minuscule은 N자는 발음이 안 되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발음하지 마세요. Minus 발음 안 해도 괜찮아. Minuscule, minuscule 이렇게 발음해도 돼요. 어는 발음 안 해도 돼요. 제가 눈을 얘기하는 schwa 발음이죠. 아주 작은 소문자의 필사 초서체를 뜻하기도 하고 미니어처는 세밀화, 그건 좀 다릅니다. 자, 우리가 오늘 답으로 나온 거 minutiae, 예, minutiae 세목, 상세, 세세한 것들 이런 거죠. Very small와 unimportant details예요. 그 자체가 복수형인 거예요. 그래서 자질구레한 것들은 minutiae, minutiae 이렇게 하는 겁니다. Much of his early 그 초기 작품들은 많은 것들이 concerned with minutiae 전원생활의 소소한 것들과 많이 관한 것이 많다. 많이 관련돼 있다. 그런 뜻이죠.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